네, 이번에 말씀드릴 부분은 클라우드 환경과 데이터 플랫폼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첫 번째 장표를 또 보시면은 여기에 사람 모양이 있고요. 제일 위에 보시면은 데이터 엔지니어와 data scientist들에 대한 모양이 있습니다. 이분들 밑에는 뭐 여러 가지 그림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하나하나씩 차례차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엔지니어 쪽을 보시면은 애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데이터 엔지니어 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Data Factory, 뭐 Synaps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데이터 엔지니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Data Factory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오셔서 어, 가지고 오시거나 뭐 내보낼 수 있는 이런 어, 처리 과정을 거치시고요. 전처리라고 하나요? 이런 처리 과정을 거치시고요. Data Factory에서 가져온 데이터를 Synapse에서 가공을 하십니다. 데이터 처리를 하시고요. 이 내용 제가 아까 앞에서 복잡한 그 정도로 말씀드린 내용이잖아요. 네, 그런 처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처리가 된 내용을 Power 비아이에서 시각화 과정을 거치십니다. 네, 이 과정 다시 한번 제가 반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Data Lake Storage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은 데이터 storage에 저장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scientist들을 보겠습니다. Scientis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엘 쪽을 많이들 활용을 하십니다. 엠엘. 다 아시죠? 머신러닝. 머신러닝을 활용을 하시는데요. 애저에도 역시 엠엘플로우를 가진 머신러닝이 애저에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주셔야 되는 거는 그림상에는 표기가 안 돼 있지만은 Azure Databricks에서도 머신러닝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엠엘 runtime, 뭐 TensorFlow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optimize된 Databricks 뭐 엔진 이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Databricks라든지 뭐 Delta Lake, 그리고 Spark 엔진이라든지 또 serverless 엔진, 여러 가지 엔진들을 본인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림을 왼쪽에 요약을 해드렸고요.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 데이터 엔지니어와 data scientist들이 협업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실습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협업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머신러닝이라든지 Azure 데이터베이스와 뭐 데이터 서비스와 기본적으로 어, 통합이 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optimize된 뭐 runtime engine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장성을 갖춘 안정적이고 빠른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는 아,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 그리고 data lake의 Spark 엔진으로 구동되는 뭐 최적화된 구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 이외에도 어, 밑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보안 인증이 나타나 있는데요. 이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인프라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오늘은 다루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표는 앞에 장표하고 많은 부분 겹쳐지는 장표이기 때문에요. 어, 앞에 장표에서 잘 들으신 분이라면은 이 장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이 부분은 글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글자가 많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은데요. 어, 하나하나 요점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은 Databricks Spark as a Managed Service on Azure. 아유, 어렵네요. 네. 여기서 요점이 뭘까요? 뭐 스파크 이런 단어가 있을 수 있고요. 뭐 managed service, Azure에서 managed service가 된다. 이런 단어들이 요점이 될 수 있겠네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강조가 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Databricks는 Azure의 first party다. First party는 publisher가 마이크로소프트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배포하는 솔루션입니다. 물론 third party이긴 하지만은 배포는 마이크로소프트에 최적화시켜서 배포를 하고 있다. 요점입니다. 잘 알아주십시오. 네. Azure 서비스와의 완벽한 통합이 되고 있다. 네, 맞습니다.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설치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Azure Active Directory에 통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Azure Virtual Network에 통합이 되어 있고요. Azure Monitor와 통합이 되어 있고 Log Analytics와 통합이 되어 있고 상당히 많은 부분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고요. Azure 포탈에서 직접 서비스를 시작을 할 수가 있다. 맞습니다. Azure Databricks입니다. 그냥 Databricks가 아니고 Azure Databricks입니다. Azure 포털에서 바로 서비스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어플리케이션 구동 안 하셔도 되고요. 다른 runtime, 다른 브이엠, 다른 어, 뭐가 있을까요? Virtual appliance, 다른 machine 전혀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Azure에서 바로 Azure 포털에서 구동이 가능하십니다. 직접 서비스를 가능하시고요. 뭐 storage 서비스라든지 뭐 블록 서비스, blob 서비스, 그리고 data lake storage에 직접 액세스가 가능합니다. 다른 tool 안 거치셔도 됩니다. Azure에 있는 storage에서 바로 뽑아오시기 때문에 속도적인 측면이라든지 보안성이라든지 안정적인 측면이라든지 모두 모두 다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zure AD 사용자 인증을 위해서 Azure Active Directory라고 하죠. Azure 에이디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요. Databricks와 Azure에서 별도로 두 가지 세트를 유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안 관리를 위해서 Databricks에서 따로 보안 관리 안 하셔도 돼요. Azure에서 따로 보안 관리 안 하셔도 돼요. 하나로, 하나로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통합이 되어 있고요.
또 뭐가 있나요? Synapse Analytics와 Cosmos DB 분석을 위해서 네, 다음 중요한 단어 나오죠. 비정형 데이터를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정형 데이터뿐만이 아니고 비정형 데이터까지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HDInsight, Kafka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다 오늘 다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다룰 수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billing과 뭐 청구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전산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히 저희 고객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고객분들이 직접 세금계산서 처리까지 하시고 업체에 이렇게 돈 관리, 돈 관리가 아니죠. 업체에 세금계산서를 받으셔서 세금계산서 처리하시고 또 vendor별로 받으셔서 처리를 하시는 고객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그런 고객분들의 니즈까지도 이제 여기서 뭐라고 할까요? 해소를 해드린다? 또는 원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가려운 부분을 긁어드린다? 이런 표현도 하실 수 있겠네요. 할 수 있겠네요. Databricks 따로, Azure 따로 청구서가 아니고요. 하나의 청구서로, 하나의 청구서로, 어, 청구를 해드립니다. 청구서 하나라도 줄여드리네요. <laughs> 좀 복잡하게 얘기를 했는데 청구서 하나라도 줄여드리는 네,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Power 비아이와 완벽하게 통합이 돼서 여러 가지 풍부한 시각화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Databricks를 위해서 별도의 계정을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아, 제가 이거 아까 뒤에서 말씀드렸죠? 에이디로, Azure 에이디로 별도의 관리를 안 하기 때문에 Azure 에이디를 통해서, 통해서 별도의 계정 관리를 안 하셔도 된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